네, 관장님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 부스들 중에 가장 인기가 많은 곳이 여기가 아닐까 싶어요.
반갑습니다. 네. 아, 그렇죠.
네, 네, 크기도 크고.
네.
네.
맞습니다. 네. 대구시 여성가족정책국에서 주최를 하고요.
네.
수성을 맡고 있고 올해 우리가 같이 주관으로 우리하고 남부하고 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경력이 단절된 여성들을 이런 박람회라든지 이런 거를 통해서 이 이력서 작성하는 법이라든지 면접하는 법이라든지 그리고 뭐 쓰리디 코딩 체험, 뭐 직업적성 검사, 뭐 심리 상담 이런 여러 가지를 해가지고 향후 어떤 직업으로 자기가 다시 일을 하러 나갈 건지에 대한 그런 도움을 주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네.
야, 경단녀들에게 희망을 좀 찾아주는 어, 그 일을 또 하고 계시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여기 부스에는 오늘 어떤 컨텐츠가 준비가 돼 있길래 이렇게 인기가 많은 걸까요?
어, 사 차 산업을 대비해서 쓰리디 코딩, 자기 코디하는 거, 뭐 이런 거라든지 브이알, 에이아이 이런 거 체험하는 거. 지금 코로나 시대잖아요. 그래서 이거 힐링 체험존이라고 그래가지고 뭐 향 만들기, 비누 만들기, 천아트, 그리고 여기 다육아트 같은 것도 식물 같은 걸 활용해서 치유의 목적을 하는 힐링관 이런 것도 있고, 기업체에서 나오셔 직접 채용을 면접을 보는 것도 있고요. 또 화상 면접도 올해 처음으로 실시했습니다.
어. 아. 그렇죠. 라이브, 그러니까 줌으로 강의를 듣는 것처럼 이제는 화상으로 면접까지 보는군요.
네네네네네. 지금까지는 하지 않았던 행복 일자리 박람회를 이번에 개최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슬로건도 여성 일자리 up, 행복 가족 up 이렇게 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그러니까 여성들이 경력을 되찾는 것은 대한민국 경제에 큰 보탬이 또 될 거니까.
네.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예.
아, 우리 관장님께서 이렇게 많이 또 노력을 해주고 계시니까 희망이 좀 되실 것 같아요. 그럼 카메라 한번 보시고요.
네. 네.
경단녀분들께 아, 힘이 되는 한마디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경력 단절 여성 여러분, 전국에 새로 일하기 센터가 있습니다. 언제든지 찾아오시면은 저희들이 희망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파이팅! 고맙습니다.